안녕하세요. 이번 새로운 사기 두 번째 과로 만나 함께 연구하며 기도드리게 될 저는 포트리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미국 동부 지역은 이제 가을로 접어들어서 아침과 저녁으로는 쌀쌀한 날씨가 느껴집니다. 그래서 온 세상에 진한 아름다움으로 채워지는 과정 속에 있지요. 무엇보다 꽃이 피고 우미 덮는 봄의 계절의 싱그러운 아름다움이 희망차고 새롭게 느껴졌다면 이 가을은 아주 진한 경험의 아름다움, 즉 마감하고 끝에 다가가는 생물들의 사그라들기 전에 한껏 힘을 다해 장식하는 그런 아름다움이기에 조금은 더 숙연하고 마음에 깊은 감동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황혼에 가깝고 끝에 가까워지고 있음을 바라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그 다음을 생각하고 또 준비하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황혼과 그 끝은 생의 마감이 아니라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 일이 되는 그런 날이 되기를, 그런 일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의미 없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되어서 죄가 없는 새로운 삶으로의 동경과 갈망으로 더욱 희망찬 하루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4기 2과 기역절은 그런 의미에서 더욱 의미가 깊고 우리의 마음속에 소망이 됩니다. 함께 읽어보고 또 외워보기를 희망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며 시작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로 주님을 만나고 알아갈 수 있도록 하셔서 우리의 마음이 사랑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가슴 속에 항상 내재되어 있는 죄의 영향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며 늘 주님을 바라봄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해 가까이 갈 수 있게 하시고 이 아침 시간에 주님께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귀한 시간에 주님의 거룩한 말씀과 명상이 저희의 하루를 복되고 거룩하게 하시고 또한 주님을 향한 마음이 더욱 많아지고 굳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시작하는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오직 성령께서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바르게 인도하여 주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과 제가 살펴볼 내용은 요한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즉 인간을 뛰어넘어 그분은 사람이기 전에 신성을 가지고 계셨고 그것을 드러내신 사건들을 기록하였는데 그 중에 중요한 세 가지 사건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5,000명을 먹이신 사건으로 일요일과 월요일에 살펴볼 것입니다. 놀라운 역사이지요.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눈을 가지게 했고 더 많은 욕심을 가지도록 부추긴 일들이 있었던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소경의 눈을 뜨게 한 사건으로 화요일, 수요일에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요한복음 9장에 기록된 사건인데요. 어떤 장애 자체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으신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의 장애 및 인간이 겪는 모든 고통과 아픔까지도 바라보아야 할 관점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고 또 체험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하시기를 원하시며 누구든지 원하고 바라며 간구하여 요청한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있었던 사건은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지울 수 없는 기적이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죽은 지 4일이나 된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이었습니다. 죽음을 정복하신 주님의 놀라운 모습을 경험적으로 알아보는 사건이었죠. 교과의 저자는 이 세 가지 놀라운 사건들을 진술합니다. 이번 주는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가장 위대한 세 가지 표적을 살펴볼 것이다. 놀랍게도 모든 경우에서 어떤 사람들은 기적을 믿지 않거나 그 중요성을 깨닫지 못했다. 경이로운 표적이 나타날 때 어떤 이는 예수에게서 돌아섰고 다른 이들은 더 외면하고 눈을 감았으며 심지어 예수님을 죽이려고 계획하는 이들도 있었다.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예수를 메시아라고 믿는 계기가 되었다. 먼저 5,000명을 먹이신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나타내신 원래 가지셨던 신성의 능력, 즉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가지셨던 그 능력, 비록 인성으로서 아버지의 신성을 그분을 통해 나타나도록 하셨는데 그 부분을 일요일과 월요일 함께 살펴봅니다.
요한이 기록한 5,000명을 먹이신 사건 함께 살펴볼까요? 요한복음 6장 1절부터 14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습니다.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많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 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4절 5절에서 사도는 5,000명을 먹이신 시기가 이 유월절에 가까운 것을 부각하며 시작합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구원받은 것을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장자를 대신해서 죽었으며 이 희생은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께서 죽으실 것을 표상합니다. 죄로 인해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이 십자가에서 예수님께 내려졌던 것이죠. 유월절 양 그리스도는 진실로 우리를 위해 죽임 당하셨다라고 고린도전서 5장 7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분께서는 죄의 형벌을 담당하시고 아버지의 얼굴에서 외면당하셨다. 그리하여 마침내 그분의 심장은 터지고 그분의 생명은 부서졌다. 이 모든 희생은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었다. 각 시대의 대쟁투 540페이지에 있는 말씀이에요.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그들은 이 애굽에서 요셉으로 인하여 특권계층에 있었다가 정권이 바뀌면서 그들은 하루아침에 노예가 되었던 것입니다. 노예로서 힘겹게 살아가는 그들에게 희망적인 일들은 그들을 그곳에서 구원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미 그들에게는 아브라함 때 주어졌던 예언들이 있었고 430년 후 4대 만에 애굽에서 나올 텐데 그 기간 동안에 그 예언을 분명하게 믿고 살았으면 그들은 이제 그들을 구원받을 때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었던 것이죠. 그들에게 새로운 인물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인물은 바로 모세였습니다. 이 모세를 통하여 애굽에서 존재하는 많은 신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무력한지를 보여주시고 그들에게 마지막 재앙인 이 생명을 다루는 신에 대해 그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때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은 공평하시잖아요. 죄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죽어야 마땅하지요. 하지만 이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어린 양을 잡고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다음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때 사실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 죽었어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어린 양의 피로 인해서 살려주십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장자는, 첫 번째 난자는 다 예수님께, 다 하나님께 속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가장 유일한 수단인 이 어린 양을 잡는 이 사건, 1월 14일 저녁은 아주 특별한 저녁이었어요. 이것을 대대로 지키는 절기로 그들이 간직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유월절의 시초였어요. 이 유월절의 어린 양은 아까도 살펴보았지만, 처음에도 살펴보았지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입니다. 교과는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을 표상한 모세와 모습을 비교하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이야기의 많은 세부 사항은 출애굽기의 모세와 예수님이 하신 일 사이의 평행구조를 보여주는 것이죠. 유월절은 애굽에서의 위대한 구원을 가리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것처럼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은 빌립을 시험하시죠. 이 떡을 공급하시는 것은 이 만나를 생각나게 합니다. 남은 음식을 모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를 모으는 것을 떠올리게 하지요. 이스라엘 12지파의 소와 같은 12바구니에 남은 음식이 모아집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예수님이 모세가 예언한 나와 같은 선지자를 떠올리게 하는 세상에 오는 선지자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이 그분의 백성을 구하러 오시는 새로운 모세라는 것을 가리키지요. 즉 요한은 예수께서 단순히 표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유대 민족이 가진 맥락에서 특별한 의미가 있는 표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지요. 그 본질은 예수께서 사람들을 향해 자신의 신성을 가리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표상은 중시하고 의미는 무시한 유대인들. 유대인들은 멸하는 천사가 애굽의 집들을 칠 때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은 밤을 기념하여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경축하려고 하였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유월절 양에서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고 그 표상을 통하여 세상에 생명을 주기 위하여 자신을 바치신 분을 받아들이기를 원하셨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표상 그 자체를 가장 중요시하는 반면 그 의미는 무시하였다. 그들은 주님의 몸을 식별하지 못하였다. 시대의 소망 388페이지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기도드릴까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유월절 어린 양이시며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이 모든 것을 보이시고 이루신 것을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의 고귀한 희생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날마다 먹고 따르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건강하고 또 죄로부터 벗어나 어린 양 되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셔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가 개인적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 내일 아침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